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십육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한 절 말씀인데요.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조름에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라. 아멘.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다 라는 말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끊임없이 계속해서 선택을 하면서 살아가야 하기 때문에 인생을 선택의 연속이다 라고 이야기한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에도 우리 성도님들께서 수십 번의 선택, 네, 뭐, 알게 모르게 수백 번의 선택을 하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셨을 것입니다. 구태여 예를 들지 않아도 많은 선택 가운데서 내가 이 선택을 하면서 살아갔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런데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다, 요 말을 조금 뒤집어서 이야기해보면요, 인생은 포기의 연속이다 라고도 표현이 가능합니다. 동전의 양면과도 같죠. 어떤 것을 선택하고 어떤 것을 집으면은 그것이 선택이 되지만 그 선택 가운데서 어떤 것은 포기해야 되고 어떤 것은 버려야 하기 때문에 인생은 포기의 연속이다 라고도 표현이 가능한 것입니다. 선택의 연속이다, 포기의 연속이다, 뭐가 맞냐, 요거를 이제 결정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인생에 있어서 선택을 하고 또 포기를 해야 하는 이 선택의 기로에 우리가 많은 이 순간 놓이게 되는데, 이 순간 우리의 내면에서 이 내적인 것이 하나가 올라오게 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번뇌라는 것입니다. 인간이 본능적으로 마주하기 싫은 것, 이것이 번뇌인데요. 선택을 해야 되는 이 과정 가운데서 이것은 선택하고 이것은 포기해야 되는 이 기로에서 사람은 번뇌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뭐 사소한 부분에서는 번뇌하지 않겠죠. 짜장면이냐, 짬뽕이냐, 이런 데서 야, 번뇌가 일어나는 것 같아 라고는 얘기 안 합니다. 고민이 된다고 하죠. 그런데 이 학교냐, 저 학교냐, 이 회사냐 저 회사냐, 이 사람이냐 아니면 이 사람이 아니냐 라고 했을 때는 고민이 깊어집니다. 어, 그리고 이 번뇌로까지 이어지게 되는 거죠. 이 말을 해야 될까? 이 말을 하지 않아야 될까? 이럴 때 우리의 번뇌가 생기게 됩니다. 여러분, 신앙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예수님과 부자 청년의 대화 속에서 요 선택에 있어서 고민하고 번뇌하는 장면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부자 청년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찾아와서 물어요. 어떻게 하면 내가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대답을 하십니다. 어, 이 계명들을 지켜라. 나열을 하시죠. 청년이 다시 말을 합니다. 내가 이 계명들을 다 지켰습니다. 그럼 무엇을 해야 될까요? 다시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세요. 너가 가지고 있는 이 많은 소유, 그 소유를 다 가나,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요 양자택일의 기로에, 이 선택의 순간에 그 청년, 부자 청년을 딱 세워 놓으신 거예요. 그 청년이 무엇을 택했습니까? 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근심하며 떠나갔어요. 예수님을 택한 것이 아니라 재물을 택하여 떠난 것이죠. 그런데 떠나가는 그 모습이 참 독특합니다. 근심하며 떠나갔다고 말을 해요. 이 양자택일을 해야 되는 선택의 순간에 고뇌, 번뇌가 생겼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어본 사사기 십육 장 십육 절 말씀에 요 똑같은 순간, 양자택일을 선택해야 하는 요 순간 가운데 고뇌의 순간, 번뇌의 순간을 맞이한 한 사람을 보게 됩니다. 그 사람이 바로 삼손이라는 사람이죠. 삼손이 여러분 왜 번뇌했을까요? 방금 말씀드린 대로 하나는 택하고 하나는 버려야 했기 때문에 번뇌를 한 것입니다. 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을 택하고 어떤 것을 버릴지 고민을 했을까요? 그 선택지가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들릴라라는 여인, 그 여인을 택할 것인가? 아니면은 하나님께서 명명하신 이 나실인으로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않고 머리를 자르지 않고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며 준수하며 살아갈 것인가? 요 양자택일의 문제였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여기 이 순간에서 기억, 기억해야 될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이 포인트에서 그릇된 선택을 어, 하지 말자. 유혹에 넘어가지 말자. 번뇌하지 말자. 선택을 잘 하자라는 것을 이야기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들은 다 결과적인 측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뭘 기억하려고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일까요? 양자택일을 선택해야 하는 그 순간에, 번민이 일어나는 그 순간에 내면이 정말 정말로 중요하다. 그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삼손의 내면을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의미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성경의 저자이신 하나님께서 절대로 잊지 말라고 이 십육 절에 이 삼손의 내면을 결정적인 힌트로 우리에게 글로 성경으로 써서 주셨습니다. 이 삼손의 내면은요, 승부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승부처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승부처가 어떤 말입니까? 경쟁을 하는 그 경기에서 이 승패가 결정되는 이제 포인트, 그 지점을 일컬어서 이 승부처라는 말을 합니다. 승패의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포인트가 승부처인데요. 여러분, 바우, 그 바둑을 경쟁하는 이 바둑에 있어서 승부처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바둑 기사들이 복기라는 것을 합니다. 복기가 뭐죠? 대국을 다 두고 나서 다시 처음부터 돌을 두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이제 끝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느 지점까지 이제 두는데, 어느 지점이 승부처였는지, 어디서 승부가 갈렸는지를 파악하는 거예요. 아, 이게 신의 한 수였구나. 그걸 보는 것이고, 아, 이 지점에서 내가 돌을 잘못 놓아서 어, 질 수밖에 없었구나. 요것을 보는 것이죠. 어, 스포츠 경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승부처라는 것이 있습니다. 제가 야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야구 경기에서도 이 승부처가 있습니다. 야구 경기가 다 끝나면 이 케이블 방송사 그리고 삼 사 방송사가 이 야구 하이라이트를 준비합니다. 근데 그 하이라이트 중에서 어, 한 코너가 있는데요. 오늘의 승부처라는 코너입니다. 거기서 이제 요약하고 정리해서 콕 집어주는데요.
요거를 해서 이길 수 있었다. 요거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실패했다. 질 수밖에 없었다. 이것을 알려주는 것이죠. 오늘 삼손의 내면, 이것이 바로 승부처라는 것입니다. 십육 절 말씀에 나와 있는 이 삼손의 내면이 승부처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왜 승부처 역할을 하는 것일까요? 요거를 한번 빼고 읽어보면요, 왜 승부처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한번 십육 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저기 줄 쳐져 있는 부분을 읽지 않고 십칠 절까지 한번 쭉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졸음에 삼손이 진심을 드러내어 그에게 이르되 되었습니다. 여기까지만 읽으셔도 됩니다. 네. 여러분 어떤 게 느껴지십니까? 읽으셨을 때 어떤 느낌이 드셨습니까? 아무 느낌이 안 들어야 정상입니다. <laughs> 왜 그럴까요? 너무 자연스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객관적 사실이요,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굳이 안 해도 될 한마디 말을 여기에 쏙 하고 집어넣은 거예요. 그것이 이 삼손의 내면이라는 거예요. 내면이 이것은요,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것, 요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려줌과 동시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요 사실이 승부처가 된다는 것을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공부를 잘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공부를 잘 안 해봐가지고 네, 요 정의하는 것이 맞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생각하기에 공부를 잘 하는 사람이란 이런 사람인 것 같습니다. 와, 이거 다 맞았다 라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 아, 이건 틀렸네 하면서 일희일비하는 사람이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어, 맞았어도요, 이 맞은 거에 대한 근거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 예. 틀린 거는 몰랐으니까 틀렸겠죠. 맞았어도 내가 어떤 근거로 이것을 맞췄는지 알고 있는 사람이 정말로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요? 이 겉모습으로 표면적으로 드러난 부분이 괜찮아 보이는 사람이 아니라 이 내면 속에서 이 내면의 싸움을 정말로 잘하는 사람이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요, 마음이 번뇌할 때입니다. 저는 이것을 승부처라고 이야기를 했고, 마음이 번뇌할 때가 승부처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이것을 조금 더 깊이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마음이 번뇌한다는 말, 이 말이 굉장히 특이합니다. 이 단어, 이 두 단어가 특이한데요. 뭐가 특이하다는 걸까요? 네, 마음이 특이하다는 거고 번뇌가 특이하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 일반적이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일반적으로 히브리어로 마음이라는 단어를 쓸 때는요, 레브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마음이라는 단어를 쓸 때는 네페쉬라는 단어를 썼어요. 이 네페쉬라고 하는 단어는 영혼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히브리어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마음이라고 쓰는 단어가 아니어서 굉장히 독특했는데, 또 살펴보니까 이 번뇌라고 하는 단어도 독특한 단어더라고요. 번뇌라고 하는 기본적인 뜻은 어떤 뜻인, 뜻입니까? 괴로워하는 것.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게 번뇌인데요. 히브리어 동사를 살펴, 이 동사를 살펴보니까 번뇌라는 말이 짧아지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였어요. 짧아지다. 그러니까 독특하죠. 다시 재구성해서 말씀드리면 이 선택과 포기의 순간에서 삼손의 영혼이 짧아졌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선택과 포기의 이 순간에서 삼손의 영혼이 짧아졌고 그래서 죽음으로 이르렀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것을 마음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결과적인 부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영혼이 짧아졌냐, 이 부분을 점검하고 살피는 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영혼이 짧아지지 맙시다 라고 결론을 맺고 말씀을 마치면 참 좋겠지만, 영혼이 짧아지는 게 도대체 뭔데? 라고 말씀하시면은 굉장히 모호하게 결론을 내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영혼이 짧아진다는 게 뭘까요? 성경에 딱 한 군데 똑같은 단어를 쓰고 있는 성경을 봤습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사 절 말씀인데요. 한번 띄워주시길 바랍니다. 어, 이 말씀을 우리가 한번 합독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 길을 따라 에돔 땅을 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아멘.
여기에 나오고 있는 마음이 상하니라 라는 요 표현이요, 오늘 사사기 십육 장 십육 절에 나온 삼손의 마음이 번뇌한지라 라고 한 단어와 똑같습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상했을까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번뇌했을까요? 이유가 뭘까요? 이십일 장 사 절을 봤는데요. 우리 앞에 있는 이십일 장 일, 이, 삼 절의 말씀을 보면요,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길 수 없는 대적들과 싸워요. 싸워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 대적들을 이기게 됩니다. 승리하게 됐어요. 이거는 분명한 하나님의 개입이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이고 하나님께서 도우셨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던 일입니다. 그런데 방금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 앞에 광야, 그들 앞에 험준한 길이 보이니까 방금까지 도와주셨던 하나님을 잊어버린 것. 잊어버렸기 때문에 영혼이 짧아졌다, 마음이 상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영혼이 짧아진다는 말입니다. 방금까지 도와주셨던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눈앞의 상황만 보일 때 그것이 영혼이 짧아지는 순간이라는 것입니다. 이 영혼의 짧아짐을 경험했던 선지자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엘리야 선지자입니다. 이 엘리야 선지자는 직접적으로 하나님의 큰 도우심을 경험했던 선지자입니다. 어떤 일을, 위대한 일을 행했습니까? 이 바알의 선지자들을 때로 죽이는 위대한 역할을 네, 감당했습니다. 그래서 바알 선지자들을 때로 죽였죠. 아주 담대하게 그들 앞에 섰습니다. 그런데 이 엘리야가 숨는 장면이 나옵니다. 왜 숨었을까? 열왕기상 십구 장 삼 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형편을 봤다는 거예요. 옆에 계신 하나님, 도우시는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어, 이 상황에, 이 형편에 매몰되어 이 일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삼손의 경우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삼손이 실패했던 결정적인 이유, 삼손이 힘을 잃었던 결정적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방금 전까지 일하셨던 하나님을 잊고 살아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삼손을 우리가 도식적으로 이해하면요, 삼손이 머리를 깎지 않았다는 말을 했기 때문에 삼손이 힘을 잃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삼손의 이야기가 사사기 십삼 장부터 계속해서 나옵니다. 그런데 삼손이 대적과 싸우면서 그 힘을 발휘하고 대적과 싸우면서 그 대적들을 물리칠 때마다 등장했던 단어가 있는데요. 등장했던 말이 있는데 어떤 말이냐면요. 갑자기 여호와의 영이 임하심에, 강하게 여호와의 영이 임하심에 대적을 물리쳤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일마다 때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는 것을 삼손으로 하여금 계속해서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삼손은요, 영혼이 짧아졌다는 것입니다. 이 영혼이 짧아져서 하나님을 생각하는 그 생각이 뚝 끊겨서 실패하게 되고 결국에 힘을 잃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마음의 번뇌가 일어난다는 것은요, 영혼이 짧아진다라는 말이었습니다. 영혼이 짧아진다라는 것은 버젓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식하지 못하고 하나님 없이 살아가고 있는 상태, 그 상태가 영혼이 짧아진 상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삼손의 이 내면을요, 이 객관적인 사실 안에 쏙 하고 집어넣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이 삼손의 내면을 주목하라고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자녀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옆에 계시다는 사실을 절대로 절대로 잊지 말라고, 절대로 잊지 말라고 이 말씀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 번뇌와 근심과 걱정을 달고 살 수밖에 없는 인생입니다. 여러분, 그 근심과 걱정, 번뇌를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결을 하십니까? 네, 저 같은 경우에는요, 굉장히 가까운 사람들을 만납니다. 만나서 이것저것 제가 겪고 있는 이 번뇌를 툴툴툴 다 털어놓습니다. 네, 그렇게 털어놓으면 이렇게 잘 털릴 줄 알고 번뇌가 사라질 줄 알고 털어놓는데 생각보다 쉽게 털어지지 않더라고요. 이게 이야기를 하면 할수록 눈덩이처럼 번뇌가 불어나는 듯한 느낌이 들 때가 많이 있어요.
한 번은 제가 이 번뇌가 시작이 돼서 고민이 너무 깊어져서 어, 카톡으로 제 가까운 사람에게 저의 그 허탈함과 이 씁쓸함을 좀 표현을 하고자 막 글을 썼어요. 글을 쓰다가 어, 이 허탈함, 씁쓸함을 표현하는 게 이 점점점과 히읗 히읗을 쓰면은 표현이 잘 될 것 같아요. 이런저런 말을 하고 그것을 썼는데요. 제 핸드폰에 어, 이 대치어 기능이 있습니다. 대치어 기능이 뭐냐? 뭐 예를 들어서 이응을 쓰면요, 제가 이제 입력을 해놓는 거죠. 예수님으로 바꿔놓겠다. 그래서 이응만 써도 예수님으로 글자가 바뀌고요. 히읗을 쓰면은 하나님으로 글자가 바뀌는 거예요. 요 기능을 설정을 해 놓았는데 어, 점점점과 히읗 히읗을 쓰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요. 어, 예를 들어서 제가 이런 표현을 했다고 해봅시다. 화가 난다, 점점점, 히읗 히읗. 이러면 화가 난다, 점점점, 하나님 하나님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점점점, 하나님 하나님 이렇게 나오는 거죠. 말끝마다 하나님이 계속 붙는 거예요. 제가 어떻게 했겠습니까? 말끝마다 자꾸 붙고 있는 하나님을 애써 지웠어요. 백스페이스를 누르면서 지우고 다시 그것이 씁쓸한 웃음이 되도록, 히읗이 되도록 바꿨어요. 그런데 좀 시간이 흘러서 요것을 지우고 있는 저의 모습 속에서 제가 두 가지를 느꼈습니다. 첫 번째 느꼈던 것은, 아, 내가 번뇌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애써 지우려고 하고 있었구나. 그것이 생각이 났어요. 삼손과 똑같은 모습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영혼이 짧아지는 거겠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한 가지 생각이 있었는데요. 어, 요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요 제 고민 또 번뇌의 말과 같이 붙으니까요. 아, 무슨 말을 붙이든지 아, 이게 기도가 되는구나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이게 하나님이 붙지 않으면 그저 불평, 불만이고 짜증인데 하나님이 붙으니까 기도가 되더라고요.
여러분, 이번 주일 주일 설교 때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통성기도하자라는 적용을 이렇게 해주시고 우리 많은 성도님들 소리를 내어서 같이 기도하고 또 새벽에 또 기도하고 어, 일상을 살아가시면서도 통성으로 이렇게 기도하면서 살아가고 계신 줄로 압니다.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적용을 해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어, 저는 이 수치로 이렇게 딱 나오는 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어, 나는 통성 기도를 할 때 얼마만큼 기도할까? 에이포 용지로 어, 나의 통성 기도를 이렇게 옮겨 보면은 몇 장이나 기도를 하면서 한 주를 살아갈까? 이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요 어플리케이션이 있어요. 아주 좋은 어플리케이션. 어, 녹음을 하면 자동으로 텍스트를 변환을 해줍니다. 그리고 기도가 이제 그 녹음을 이제 하고 나서 끝내면은 이제 그 단어도 나와요. 내가 가장 많이 사용했던 단어. 이 단어를 몇 번 썼습니다. 이렇게 알려주는 거죠. 요약이 되는 겁니다. 어, 아직까지 확인을 다 해보지는 못했습니다. 에이포 용지 몇 장이 나올까 저도 궁금한데요. 어, 그 기도를 할 때마다 이제 끄면은 어, 단어가 나오죠. 가장 많이 사용했던 단어. 여러분, 어떤 단어를 제가 가장 많이 사용했을 것 같습니까? 어떤 단어를 제일 많이 사용했을까요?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제일 많이 사용했더라고요. 물론 그 기도의 주제가 넘어갈 때 어, 제가 습관적으로 하는 어, 외치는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빼더라도 그 단어를 빼더라도 제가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가장 많이 말하고 그 기도 속에서 하나님을 많이 외치고 있더라고요. 이때 제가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라는 말이 계속 붙는 것. 아, 요 기, 이 기도에 하나님이라는 말이 나는 가장 많이 붙는구나. 내 영혼이 어, 이때 길어지는구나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짧아지는 것이 아니라 기도할 때 나의 영혼이 점점 점점 길어지는구나, 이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 하나님을 절대로 잊지 않을 수 있는 방법, 하나님을 절대로 놓지 않는 방법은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는 것, 그것이 어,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것이구나 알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마음이 번뇌하지 않을 때가 한순간도 없습니다. 예, 살아갈 때 번뇌라는 것이 분명히 찾아옵니다. 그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내 영혼이 짧아지지 않는 것, 다시 말해서 내 영혼 속에서 하나님을 계속해서 찾고 구하는 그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이것이 단순히 불평과 불만이 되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가 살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부르짖는 삶, 기도를 놓치지 않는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